예, 우선 오늘 어, 장례미사 강론에 앞서서 어, 어떻게 보면 요즘은 그 젊은 나이시죠. 어, 이른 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예, 세상을 떠난 그 조진현 가브리엘 아버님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는 모든 유가족분들에게 어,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장례미사 또 장례 절차를 진행하면서 아, 고인과 또 그 자녀분들이 아, 참 성실하게 아, 세상을 살았구나 하는 느낌을 이렇게 받게 됩니다. 아, 제가 본당 주임으로 발령한 이후에 아, 장례 인사가 거의 없던 김기량에 계속 장례 인사가 생긴다고 하면서 어, 저보, 저에게 덕이 없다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어, 저도 많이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제가 이 본당에 와서 장례 인사를 하면서 제일 많은 신부님들 이렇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어, 고 조진현 가브리엘 아버님이 우리 본당의 사무장인 어, 조한지 미카엘 형제님의 아버님이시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고인은 그 천구백오십 년 삼월 칠일 세상에 나셨는데요. 아, 천구백오십 년은 어떻게 보면 세계의 거대한 힘들이 우리 작은 한반도 평화로운 땅에서 전쟁을 시작, 시작하던 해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고인께서는 그 전쟁이 발발했던 바로 그날에 또 오늘 장례미사를 치르게 됩니다. 전쟁이 시작될 때 태어나셔서 우리 한국의 현대사를 온전히 이렇게 겪으면서 살아오셨던 것 같습니다. 고인께서는 도쿄 오중 오고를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어, 그리고 다 명문으로 나오셨어요. 어, 아버지가 운영하시던 공장을 정리해서 해안동에 목장을 운영하게 되면서 함께 목장에서 살게 되셨고 그곳에서 슬하의 아들과 딸을 두고 지내셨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이제 그리고 목장에서 전원생활을 하시다가 아이들이 유치원에 갈 나이가 되면서 제주시로 이동해 내려와 지내게 되었고 고인은 그 자녀들과 자연에 나가서 지내는 걸 무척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동네 산책도 자주 하시고 바둑도 가르쳐 주셨고 이제 자녀들과 탁구도 같이 하고 캐치볼도 하면서 지내셨대요. 그리고 주말마다 아이들과 자연에 나가서 캠핑하는 것을 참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어, 고인은 평소에 책 읽는 것을 아주 좋아하셨는데 김수환 추기경님의 책을 읽고 어, 그 고인의 그 병원에 계실 때 고인을 방문한 우리 수녀님에게 아, 참 바보가 되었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 같다라는 말을 하기도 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병사, 병자성사를 드려봤을 때 굉장히 차분한 눈빛이었고요. 그리고 그냥 옆에서 배워도 생의 마지막 순간을 잘 준비하고 계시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임종 때에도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눈을 감으셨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장례미사 때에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영원한 안식을 달라고요. 어, 그런데 많은 분들은 그 영원한이라는 것에 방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어, 영원해야 한다라는 그 바람, 우리의 어떤 것들이 그냥 끝나고 소멸되지 않, 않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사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영원합니다. 단지 형태가 변할 뿐이죠. 아, 고인을 우리가 화장을 해서 모시고 또 아무리 세월이 지나도 한 번 세상에 있었던 모든 물질들은 그 형태가 변할 것이, 변하는 것이지 그 자체가 사라지지 않아요. 원자로 따지면 어떤 것도 이 세상에서 영원하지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이 살았던 삶의 모든 흔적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이 세상에 남아서 존재하게 되죠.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신 영, 그 영향력이 지금까지 있는데 세종대왕 때 그냥 어느 이름 모를 산골에 평민으로 살았던 삶의 사람의 삶이라 하더라도 아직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가 가족에게, 이웃에게, 그가 자연에게 한 모든 것들은 아직까지 영원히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리고 또한 아, 우리의 영혼, 의식도 죽는 것이 아니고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아, 모세 앞에 나타나신 하느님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이미 세상을 떠난 조상들의 하느님이지만 하느님 앞에는 다 살아있기 때문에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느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 앞에는 다 모든 것들이 살아있습니다. 죽어있는 것이 없죠. 심지어 지옥 벌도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지옥의 벌도 영원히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것은 그냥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연연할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중시해야 될 것은 바로 안식이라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아서 그리스도의 몸과 합체됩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은 왠지 모르게 우리의 육체적인 본성, 탐욕과 이기, 또 자기중심적인 그 본성을 거스르는 어떤 사랑의 힘에 재촉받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에게서 오시는 것이고 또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새로운 본성입니다. 그런데 바로 세례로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고 성체로 힘을 얻고 양육되던 영혼은 바로 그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세상의 어떤 박해와 환난도 심지어 죽음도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영원한 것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영혼의 영원한 안식처인 그 하느님이 주시는 사랑에 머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은 이, 이 육신을 벗어난 다음 새로운 차원에서 하나님과 만나게 된다는 것을 의심 없이 확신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조진현 가브리엘 이 육신을 두고 하는 마지막 미사에서 떠나보내지만 바로 이 미사는 산이와 죽은 이들이 함께하는 미사이기 때문에 성령님과 천사들 그리고 성의 성녀들과 지상에 애도해 있는 모든 사람들이 늘 함께하는 미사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모습 그대로 모든 미사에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차원에 있는 모든 세상을 떠난 사람들과 새롭게 만나고 함께 그리스도 안에 일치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오직 살아있는 사람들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고인의 죽음 앞에서 원치 않는 죽음을 맞닥뜨리지 않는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맞닥뜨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준비된 죽음을 맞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부터 우리 영혼이 어디에서 평안한지 또 어디에서 안식을 누리는지 알고 있는 이들은 바로 영원한 생명, 온전한 생명을 기다리면서 죽음을 준비하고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고인을 잃은 우리의 슬픔은 지난 것이지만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의 든든한 팔에 안기고 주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으리라 희망을 갖고서 고인을 떠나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유족들과 우리는 믿음으로 서로 위로하면서 살아가기를 다짐합시다. 유족들은 영구 옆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관습대로 이 육신을 땅에 묻으려고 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손으로 땅에 묻는 이 나약한 육신을 성인들의 성도로 성인들과 함께 부활하게 하시고 교우들과 함께 성인들의 반열에 들게 하시며 심판하실 때에 자비를 베푸시어 죽음을 이기고 죄에서 벗어나 성부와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를 메고 가시는 착하신 목자 영원하신 임금님을 따라 성인들과 함께 끝없는 기쁨을 누리게 해 주시도록 모두 함께 기도합시다. 지극히 인자하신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리라 굳게 믿으며 이 교우를 아버지 손에 맡겨 드리나이다. 조진현 가브리엘, 가브리엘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에 무수한 은혜를 베푸시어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성인의 통공이 들어 보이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주님, 저희 기도를 자유로이 들으시어 조진현 가브리엘에게 천국 낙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남아있는 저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다시 만나 주님과 형제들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릴 때까지 믿음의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조진현 가브리엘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조진현 가브리엘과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 성가는 이백이십일, 이백이십, 이백이십칠 번입니다.
네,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네.
주여 임하소서.
내 마음에 암흑에 헤매는 한 마리 양을 태양과 같으신 사랑의 빛으로 오소서 주여 찾아오소서.